91번 Name one U.S. territory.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Name one U.S. territory. 자, 미국령에 속하는 지역은 어디입니까? 이런 뜻이죠. 그 US territory는 미국의 주는 아니고요. 미국의 주는 아니지만 미국의 그 주권이 미치는 지역을 의미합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푸에르토리코, US 버진 아일랜드, 아메리칸 사모아, 노던 마리나 아일랜드, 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일 그 익숙한 게 괌이죠. 그래서 US territory에 대해서 물어본다라고 하면 괌으로 정답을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령은 미국 정부 하에 있으면서 부분적으로 자치정부를 가진 지역입니다. 미국령은 주가 아니지만 각각의 미국령은 한 명의 하원의원을 의회의 대표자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아메리칸 사모아에 사는 사람들을 미국 국민으로 간주합니다. 자, 미국 국민 US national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미국 시민입니다. 예, US citizen입니다. 미국 국민과 미국 시민, 예, 부르는 게 다르죠. US nationals, US citizens. 우리는 지금 그 영주권을 취득하고 나서 미국 시민, US citizen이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아메리칸 사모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US national이라고 불립니다. 그 미국령에 사는 미국 시민은 미국 대통령 예비선거, Primary Election for President에 투표할 수 있으나 미국 대통령 총선거, General Election for President에는 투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령에 사는 사람들은 좀 제한이 있습니다. 92번 Name one state that borders Canada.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Name one state that borders Canada. 캐나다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미국의 주는 어디입니까? 그런 뜻이죠. 자, 어딜까요? 자, 메인, 뉴햄프셔, 버몬트, 뉴욕, 펜실베니아, 미시간, 오하이오, 미네소타, 아이다호, 노스다코타, 워싱턴, 몬태나, 알래스카 이렇게 많은 지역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캐나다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 거기가 어디죠? 예, 나이아가라 폭포죠. 그래서 나이아가라 폭포에 가시려면 뉴욕에 있는 그 버펄로라는 도시를 통과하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그 나이아가라 폭포 생각하시고요. 예, 뉴욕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욕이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서부 지역에서는 그 워싱턴주, 워싱턴 DC가 아니고 시애틀이 위치해 있는 워싱턴 주가 있는데요. 시애틀하고 가까운 캐나다의 국경 도시가 밴쿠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부에 계신 분들은 워싱턴이 좀 더 가깝겠고요. 동부에 계신 분들은 뉴욕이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뉴욕 또는 워싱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의 북쪽 국경, 동쪽의 메인주부터 서쪽의 알래스카까지 5,000마일이 넘습니다. 독립전쟁의 결과로 맺어진 1783년 파리 조약에 의거해서 캐나다와 미국의 공식적인 국경이 처음 성립됩니다. 그래서 국제국경위원회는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을 유지 관리하는 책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국제국경위원회는 International Boundary Commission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International이라고 사실은 썼지만 예, 주로 캐나다와 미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93번. Name one state that borders Mexico. 다시 한번 읽을게요. Name one state that borders Mexico. 멕시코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미국의 주는 어디입니까? 그런 뜻이죠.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뉴멕시코, 텍사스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한 주만 되면 되니까요. 예, 캘리포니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질문에 멕시코라고 물어봤으니까 뉴멕시코 대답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은 약 1900마일 정도고요. 미국과 멕시코 사이의 국경은 멕시코와 미국 전쟁 그리고 1853년 개즈던 매입이라는 그 사건 이후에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은 세계에서 제일 왕래가 많은 국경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94번. What is the capital of the United States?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What is the capital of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의 수도, capital은 어디입니까? 그런 뜻이죠. 어디죠? 예, 워싱턴 DC죠. 예, 워싱턴은 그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통령님의 이름을 따와서 워싱턴이라고 지었고요. 뒤에 DC는 District of Columbia, 콜롬비아 특별자치구라는 뜻입니다. 워싱턴 DC도 주가 아니죠. 1789년 미국의 연방헌법이 제정될 당시 미국의 수도는 뉴욕시였습니다. 그래서 연방의회는 그 영구적인 수도의 위치를 결정하기 위한 토의를 시작했고요. 북쪽 지역에 있는 주들하고 남쪽 지역에 있는 주들이 서로 수도를 자기 쪽 지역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다툼을 많이 벌였습니다. 1790년 합의를 통해서 미국의 수도는 남쪽 지역에 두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 대신에 북쪽 지역에는 그 독립전쟁 당시에 그 남쪽의 주들로부터 빌린 채무를 삭감해주고 그 대신 수도를 남쪽 지역에다 넘겨주게 됩니다. 자, 95번. Where is the Statue of Liberty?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Where is the Statue of Liberty? 예, 자유의 여신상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뜻이죠. 예, Statue of Liberty가 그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어디 있죠? 예, 뉴욕 하버, 예, 뉴욕에 있죠. 리버티 아일랜드. 리버티 아일랜드는 그 뉴욕 하버에 있는 조그마한 섬인데 그 섬 위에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이 서 있습니다.
자, 자유의 여신상은 뉴욕항에 있는 12에이커 크기의 리버티 아일랜드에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 정부가 미국 정부에게 우호의 상징으로 선물한 것으로 미국 독립선언서가 서명된 지 약 110년 후인 1886년 10월 28일에 헌정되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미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것이고 또한 미국 이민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유럽에서 이민을 오는 사람들이 대서양을 통해서 뉴욕 항에 접근하게 되면 그때 처음 보이던 그 건물이, 처음 보이던 그 조각상이 바로 자유의 여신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유의 여신상을 보고 아, 드디어 미국에 도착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미국 이민을 상징한다고 합니다.